왔어. 야, 왔어. 어, 여기, 어,
우측 중간에 사장입니다. 천천히 가면.
야, 겁나 뗀다.
어 왔는데?
와.
민어는 민어, 천천히 가면 천천히 가면.
왔어. 야, 왔어.
야, 사이즈 크다, 이거.
잠깐, 내가 걷을까? 내가 걷어야 되겠다.
자, 나머지 분들 올려보세요. 굉장히 다 합니다. 농어인가?
와, 엄청 째는데, 이거.
야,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내 건 감아야 돼.
이거 엉킨 것 같으니까 가만 기다려봐요.
네?
자, 옆에 엉킨 분들 고정만 맞추고 굉장히 다 합니다.
엉키면 감지 마요. 엉키면 감지 마.
네. 오케이, 됐어.
농어 없이 농어.
오, nice. Nice, nice. 과연 뭘까?
문어 살살해.
오. 예.
자, 천천히, 절기면,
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일단 무슨 고기든지 크면은 절기면
오케이. 몇 미터입니까?
야, 이십오 미터 남았는데 계속 떼고 나간다.
이십오 미터.
어.
아직도 이십오 미터 남았어. 오오오오. 좋아, 좋아. 어? 오케이. 아, 작년에도 몇 센치야? 구십팔 센티미터?
응.
이거 올해도 또 잡는 거 아니야, 이거? 그 정도 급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오!
아니야, 전에 그 농어랑 비슷해?
드랙 너무 푸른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밤 약합니다.
십일 미터, 십.
힘 빠졌다.
어?
다 왔어, 다 왔어.
육 미터, 오, 오 미터.
아, 힘
자, 마지막에 띄워야
자, 오케이. 자, 뭐가 나올 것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민어다. 어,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오, 뭐야? 민어야! 민어야, 민어!
공기 한번 매겨.
와! 와! 대박! 와!
민어!
야!
아, 아이, 개구리 한 마리.
으아! 와!
줄 플러스.
와!
내건 되겠네.
대박이다, 진짜. 우와, 씨, 사이즈 몇이야, 이거?
자, 나머지 분들 준비하세요. 자, 이제 나머지 분들 올리고 준비하세요.
야.
예.
나이스.
남들 잡은 거 좋아할 필요 없고, 본인들 잡아야.
아, 대박. 가만있어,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무거워.
와, 진짜 커. 대박.
만약에 죽으면은 십여
오, 몇 센치야? 이거 줄자로 한번 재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대박.
와, 팔십오.
몇이? 팔십오?
팔십육. 팔십육.
팔십육?